시작요. 자, 리찌 알맹이, 포도 알맹이, 키위 알맹이, 왕꿈틀이, 그리고 카라멜들. 봉지에다가 챙겨줄게요. 왕꿈틀이부터 넣어주고, 키위 알맹이. 야, 왕꿈틀이 빼고 다 알맹이. 리찌 알맹이, 포도 알맹이, 키위 알맹이. 자, 이것도 추악. 추악. 우와.
네, 사랑, 사랑, 사랑.
응?
그리고 될 수 있으면 한번 오- 월드 가서 영상 찍어봐. 월드 갔다 하면서.
어, 그래? 야, 브이로그 찍자, 브이로그.
어? 좋아, 좋아, 좋아.
조만간 브이로그 찍어볼게요. 아, 내일 브이로그 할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.
아, 근데 다른 애를 싫어할 수 있지 않아?
그럼 다른 애들,
소희랑 아영도 싫어할 것 같은데? 윤서는 괜찮다고 할 것 같고.
맞아.
응.
그러면 쟤 둘이 안 나오게 하면 되지 않아?
그런가? 아니면 브이로그 말고도 영상 찍어서 걔네 얼굴 가려줘.
야, 챌린지, 챌린지.
응?
챌린지 찍어.
음, 응.
이거 바람 빼주고.